1-6번. 1-6번하고 곱셈 변형 공식 딱 연습하고 집에 가. 알았지? 오늘은 많이 안 할 거야. 응? 보면은 어? 알았어. <laughs> 상수항을 포함한 모든 항의 계수의 합이에요. 여러분 봐봐. 아니 x-2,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5 이렇게 돼 있을 때 이거를 상수항을 포함한 모든 계수의 합을 구해주세요라고 하면은 많은 학생들이 1, 마이너스 2, 플러스 5 이렇게 계산할 거 아니야? 그럼 계산하면 뭐 나와? 4 이렇게 하는데 이 계산을 계수를 일일이 따온다로 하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하는 거냐면 x에다 뭐를 대입한다? x에 1을 대입한다라는 생각만 딱 할 수 있으면 돼요. 상수항을 포함한 계수의 합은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x에 1 대입한다. X에 1 대입해보잖아. 다시 한번 계산해볼게. 1을 대입하면 뭐라고 쓸 수 있어요? 1 마이너스 2 더하기 5 이렇게 될 거니까 답은 4 이렇게 쓸 수 있다고. 이해하시는 거 맞죠? 그래갖고 상수항을 포함한 계수의 합을 구해주세요라는 문제가 나오면 뭐를 하면 돼요? x에다 뭐를 넣는다? 1을 넣으면 된다 이러는 거예요. 알았죠? 상수항을 구하여라. 좀 멋들어지게 표현해봐. 당연히 그냥 이거 말하면 되는데 x에 뭐를 대입한다? 상수항. 상수항만 구하라고 하면 x에 뭐 대입하면 돼? 0 대입하면 되는 거야. 알았죠? 상수항. 이걸 좀 멋들어지게 표현하면은 0 대입하면 뭐 나와? 5 이렇게 나올 거니까. 그치? 그래갖고 상수항을 구하라는 문제가 나오면 x에 0 대입하고 계수의 총합을 구하라는 문제가 나오면 x에 1을 대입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러면은 이제 개념을 놓치고 가는 게 없겠죠? 그리고 1-06번 문제 빠르게 풀겠습니다. 항등식에서 다시 나와. 이 문제는 더 어려운 걸로 제가 우선은 간단하게 소개만 하고 갑니다. 세제곱을 전개했을 때 상수항을 포함한 모든 항의 계수의 총합을 구해달래. 뭐라고요? 계수의 총합. 그럼 얘를 전개하라는 거야? 멋들어지게 풀라는 거야? 멋들어지게 풀라는 거지. 뭐 하고 싶어 x에다가? 1 대입하고 싶다. 끝! 그래갖고 1 대입하면 1 더하기 3 빼기 5의 세제곱이라고 쓸 수 있고 4에서 뭐야 마이너스 1 세제곱이니까 답은 몇이다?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하면 돼요. 알았죠? 아주 좋아요. 그래갖고 유제 문제 쭉쭉쭉 풀면서 재밌게 놀면 되고, 자 1-7번 하기 전에 1-8번부터 할게요. 1-8번 1-8번 7번. 자, 그러면은 다항식의 사칙연산 이 계산에서는 덧셈, 뺄셈, 곱셈에서 아무리 어렵게 내고 싶어도 낼 게 별로 없어. 그치? 애들이 다 어떻게 해결해버리니까? 진짜 어려워도 전개하면 해결은 되니까. 이해하시는 거 맞죠? 그래가지고 여기서 어렵게 낼 게 없고 그나마 어렵게 내고 조금 멋들어지게 낼 수 있는 데가 곱셈 변형 공식이에요. 무슨 변형 공식? 곱셈 변형 공식이라고 하고 얘가 도형이랑 많이 결부돼서 모의고사에 많이 출제됐어. 뭐랑 결부된다고요? 도형이랑 결부돼서. 그래가지고 이거에 대한 이제 개념부터 쌓아봅시다. 곱셈 변형 공식은 우선 사용처부터 알아야 돼요.
곱셈 변형 공식은 언제 쓴다고 생각하시면 되냐면은요. 합, 곱, 차, 제곱의 합, 세제곱의 합 이런 멘트들이 나오면 쓰는 겁니다. 곱셈 변형 공식 언제 쓴다고요? 합, 곱차, 제곱의 합, 세제곱의 합. 얘를 한번 써줄게. 그냥 한번. 합을 쓰면은 얘는 a 더하기 b, 곱을 쓰면 ab, 차를 쓰면 a 빼기 b, 제곱의 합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세제곱의 합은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나한테 이게 이렇게 보여야 된다고. 합, 곱, 차 이런 식으로 보이면 된다고. 여러분들한테. 어떤 선생님이 이렇게 내겠지. x 더하기 y, xy, 차는 x 빼기 y, 제곱의 합은 x제곱 더하기 y제곱, 세제곱의 합은 x세제곱 플러스 y세제곱 뭐 이런 식으로 낸다고. 콜? 더 이상 안 써도 되지. 이런 등등등이 나왔는데 뭐라고? 얘네들이 나왔는데 두 개가 보이면 무조건 곱셈 변형 공식이라고 생각하면 돼. 몇 개 보이면? 두 개. 이 중에서 몇 개 보이면? 두 개. 이 중에서 몇 개 보이면? 두 개. 그러면 뭐가 떠오른다? 곱셈 변형 공식. 이 중 두 개만 보이면 곱셈 변형 공식이에요. 선생님, 그러면 곱셈 변형 공식이 뭔데요? 이제부터 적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곱셈 변형 공식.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a 플러스 b의 뭐야? 제곱 마이너스 2ab, 합의 제곱 마이너스 2곱 이런 거 하나. 그 다음에 세제곱의 합은 인수분해랑은 또 다른 느낌이에요. 곱셈 변형 공식으로 할 수 있어야 돼. 합의 세제곱 마이너스 3 곱 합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그쵸? 그 다음에 얘는 얘 말해봐. 준혁이가 말해봐 이거 한번. 너 말해봐.
A 빼기 B 세제곱 빼기 3 플러스 3AB A 빼기 B.
플러스 3 A 빼기 B 이렇게 되는 거야. 알았죠? 부호만 다 바꾸면 돼. 됐지? 이 정도까지만 알면 되고, 하나 마지막으로 이제 알아야 될 게 뭐냐면 a-b의 제곱이 나오잖아? 그럼 여기에 플러스 4ab를 해주잖아? 그럼 무조건 뭘로 바꿀 수 있어? a 플러스 b의 제곱으로 바꿀 수 있어. 알았지? 그래갖고 뭐 이걸 이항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되고 어쨌든 여러분들 외우기 좋은 대로 외우면 되고, 난 얘를 되게 좋아해. 알았지? 애들이 여기서 많이 실수하더라고. 알았지? 얘는 이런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합과 차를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유일한 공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물론 합차 공식도 있지만 그냥 합과 차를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유일한 공식처럼 생각하고 얘를 꼭 써먹을 수 있으면 돼. 차와 누구를 왔다 갔다 할 수 있다고? 합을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하는 공식이에요 라고 생각하고, 학교 선생님이 쉽게 내면 합 곱으로만 낼 거고 조금 어렵게 내면은 얘도 결부시키는 것 뿐이에요. 그냥.
됐죠? 근데 제일 많이 활용되는 건 어디에 활용된다? 도형이랑 결부시켜가지고 애들을 다 틀려라 라고 내는 문제가 곱셈 변형 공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됐지? 간단한 문제를 빨리 풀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있는 건 이제 시험에 나오는 모든 개념을 알려주는 문제들이라서 교재라서 빠진 게 없거든? 열심히 하세요. 그러니까 그냥 쉬운 거 어려운 거 가리지 않고 여기 있는 문제 다 풀 줄 알면 잘 볼 거예요. 알았죠? 1번입니다. A, B를 구하래요. 자, 제일 중요한 개념은 이거야. 문제에서 뭐 보였어 지금? 합, 뭐 보였어? 세제곱의 합, 곱셈 변형 공식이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알았지? 그러면은 이렇게 쓰는 거예요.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세제곱의 합은 합의 세제곱 마이너스 3 곱 합. 난 한글로 외웠어요. 합의 세제곱 마이너스 3 곱합. 합의 세제곱 마이너스 3 곱합 이렇게 외웠어요. 알았죠? 그래갖고 얘를 계산을 해볼까? 마이너스 2는 1의 세제곱 마이너스 3 곱 합은 1 이렇게 되겠네. 그래야 얘를 천천히 계산하면 끝나죠. 뭐 마이너스 2는 1 빼기 3ab라고 쓸 거고 3ab는 3이라고 나오실 거고 그러므로 ab는 뭐다? 1이다. 뭐 이 정도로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문제. 됐죠? 2번 제곱 더하기 제곱. 제곱 더하기 제곱은 얘를 보자마자 선생님 제곱의 합은 중학생들도 해요. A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2ab 라고 쓰면 되고 여기다 그냥 냅다 대입하면 된다 안 된다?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얘 몇이야? 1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곱 뭐예요? 1이라고 쓰면 되고 답은 마이너스 1이다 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생각을 해봐. 학교 선생님이 문제를 낼 땐 얘는 안 내겠지. 얘랑 얘를 알려주고 얘를 구하라고 하겠지. 그럴 때도 극복해야 돼. 곱 구하고 해결해야지. 이렇게. 콜? 됐지? 이건 단계적으로 내가 지금 다 넣어놓고 있어서 그렇지. 3번 A 4제곱 플러스 B 4제곱입니다. 자, 이 4제곱까지도 여러분들 거쳐서 그리고 이 4제곱까지도 충분히 곱셈 변형 공식으로 해결할 수 있고 얘를 곱셈 변형 공식으로 해결해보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에 뭐라고 쓸 수 있어? 제곱. 맞죠? 이거는 제곱에 마이너스 2A제곱 B제곱이라고 쓸 수 있겠네. 맞아? 그쵸? 그래갖고 얘야 넌 어디 있어? 내가 여기서 또 구해놨네. 이건 단계적으로 내가 다 해놔서 그래. 그치? 마이너스 1에 뭐라고 쓸 수 있어? 제곱 마이너스 2 얘는 AB의 제곱이라고 쓸 수 있어. 뭐의 제곱? AB의 제곱. AB의 제곱은 여기 있네. 그러면 1 이렇게 되겠네. 이거 1이니까 3 뭐라고 쓰면 되겠습니까? 1에서 2 뺀 거니까 마이너스 1입니다. 이렇게 되면 돼.
그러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마이너스 1이고 ab는 1이고 a 4제곱 더하기 b 4제곱 몇 가지 한 거야? 마이너스 1까지 한 거예요. 이 상태에서 이제 단골 문제 중에 하나가 5제곱이에요. 뭐? 5제곱. 이제 5제곱 하면 되죠. 별표 속에 별표 치시고요. 느낌상 봐봐. 5제곱 공식은 외우는 사람이 거의 없어. 그치? 얘는 그냥 나오면 느낌대로 풀면 돼. 어떻게 느낌이냐면 5제곱은 뭐랑 뭐랑 곱하면 나올 거라고 생각하면 4제곱과 a 플러스 b를 곱해도 나올 거고 세제곱과 제곱을 곱해도 될 거야. 근데 일반적으로 애들이 되게 쉽게 구하는 게 세제곱과 제곱이니까 이걸 딱 보고 이런 생각만 하면 돼. 세제곱과 제곱은 내가 되게 빨리 구할 수 있거든. 얘를 전개하면 무조건 얘는 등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머릿속에서만 하면 돼. 그럼 얘를 생각을 해보면 어떻게 돼? a 5제곱 플러스 b 5제곱 콜 띵땅 띵땅. 이렇게 전개하면 뭐 나와 뒤에? 이렇게 전개하면은 a 세제곱 b 제곱 더하기 이렇게 전개하면 뭐라고 쓸 수 있어? a제곱 b 세제곱이잖아. 그리고 이거 계속 씁니다. 그러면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가로 열고 닫고 a제곱 플러스 b 제곱은 a 5제곱 플러스 b 5제곱. 자, 플러스 뭘로 묶으면 돼? Ab의 제곱이라고 묶으면 되겠지? 그쵸? 얘로 묶으면은 a 더하기 b. 딱 여기까지만 할 수 있으면 끝인데 이해는 된 거? 그죠? 그래가지고 선생님 다 구한 것 같아요. 얘는 마이너스 2고요. 다 구한 것 같아요. 얘는 마이너스 1이고요. 얘가 구하고 싶은 답이고요. 더하기 얘도 구해놨어요. 몇이라고 구해놨냐면 여기 있다. 1이고요. 1의 제곱. 얘는 여기 구해놨어요. 1. 이렇게 되겠네. 네모는 몇이라고 하면 돼. 넘어가서 2에서 1 빼면 답은 1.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답 1이야. 됐죠? 그러면은 5번은 내가 안 풀어줄 건데 집에서 해봐. 뭐도 나오겠어. A 7제곱 더하기 B의 7제곱까지도 봤어. 알았지? 뭐까지 내가 봤다고? 7제곱. 내가 몇 가지 봤다고 했어 지금? 7제곱. 7제곱까지는 이걸로 다 승부 봐. 얘는 뭐 곱하기 뭐 하면 되겠어?
3 곱하기
3 곱하기 4제곱. 그러니까 세제곱 곱하기 4제곱. 됐음? 근데 이제부터 잘 들어. 문제를 풀다가 7제곱을 넘어가는 게 나와. 나 뭐라고 그랬습니까? 문제를 풀다가 7제곱을 넘어가는 게 나와. 봐봐. 탁 했는데 갑자기 막 10이라고 하지 마. 더 극단적으로 가. 막 이래봐.
이랬다고 쳐봐. 그러면 우선은 내가 7제곱까지는 구해놨으니까 10까지 한번 구해볼까? 그리고 제곱과 5제곱 하고 10제곱, 10제곱 뭐 이래가지고 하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지? 이럴 때는 다른 풀이가 있을 거야. 뭐라고? 다른 풀이. 그게 뭐냐면 고차 방정식을 이용한 풀이거든. 뭘 이용한 풀이라고요? 고차 방정식을 이용한 풀이하고 이때는 다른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무슨 생각? 다른 생각. 아니면 노가다 하세요. 한번 올라가봐. 100제곱까지. 막 곱하면서 10제곱, 10제곱, 20제곱 막 이러면서 올라가봐. 언제까지 올라가나 보자. 그래갖고 이거 하나 유의해둔 상태에서 정리 잘 해놓으면 돼. 어디까지 우린 해결할 수 있다? 7제곱까지 많이 해결할 수 있다. 알았지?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무슨 비하는 공식? 여기 있네. 띵크하기. 그래갖고 여러분들이 문제 풀 때는 27쪽에 있는 띵크하기를 좀 신경 써서 푸시면 될 것 같아요. 알았죠? 그래갖고 그것까지 개념 딱 정리하면 되고 앞으로 돌아오세요. 1-7번. 너 어떡할래? 힘들기 시작해주고 있어? 끔찍하다 이러니?
많은데.
그치? 야, 너는 왜 그거까지 결국 듣기로 됐어?
네.
자,
엄마가 수능 해놓으라.
해봐라 막 이러는 거야? 결국은 여기에 무게를 더 줘, 알았지? 그래도 너네 학교 시험 어려워. 너네 학교 시험 할만하니까 잘해. 너는 1등급 맞아서 경산하게 한다며. 1등급 맞아서 집에 경산하게 한다며. 비타 500 한 박스 타고 들어와, 나한테 와, 알았지? 어? 자, 갑니다. 여러분, 이 문제를 보면 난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이거 뭐야? 차. 그쵸? 이건 뭐야? 곱. 그럼 1차적으로 머릿속에서 드는 생각이 곱셈 변형 공식이야. 곱셈 변형 공식이야. 막 이런 생각이 들어야 돼. 알았지? 곱셈 변형 공식이야. 그럼 얘를 곱셈 변형 공식을 활용할 수 있게 만드는 방법은 초딩도 한다는 뭘만 하면 돼? 통분? 이런 생각만 들면 게임 끝난 거야. 이제 문제 이거 안 풀어도 되는 거야, 사실은. 끝. 나는 다 풀었다, 아이디어. 이러고 되는데 확인은 해봐야지. 아이디어가 맞는지. AB분의 뭐라고 쓸 수 있어? A 더하기 B. 이게 3 나왔대요. 근데 AB는 2 나왔대잖아. 그럼 A는 2 넣으면 되잖아. 그럼 A 더하기 B는 몇이라고 쓸 수 있어? 이거 2를 나누면 3이고 A 더하기 B는 6. 이러면 다 끝난 거잖아. 합 알았고 곱 알았고 차 구하면 되는 거네. 그치? 합이랑 차랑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유일한 공식 뭐라고 생각하는 게 좋다고요? A-B의 제곱은 뭐라고? A 플러스 B의 제곱에서 뭐 하면 돼? 마이너스 4AB. 이거 외우는 거야? 그냥 머릿속에 넣 있는 거야? 그렇지. 자연스럽게 녹아들어 있는 거죠? <laughs> 그래가지고 얘를 계산하면 몇이야? 66에 36 마이너스 4 곱하기 AB니까 2 이래가지고 36 빼기 8님 해가지고 답 몇이다? 28. 이렇게 하시면은 A-B의 제곱이 나올 거고 A-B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8이라고 하면 되는데 단 누가 크대? A가 B보다 크다니까 양수가 돼야 되니까 단에 의하여 단 때문에 A-B는 뭐라고 하면 돼요? 루트 28. 끄집어내는 건 알아서 해. 4, 7, 28이니까 2루트 7. 끝. 그래갖고 곱셈 변형 공식을 식으로 계산하는 것까지 여기서 쭉쭉쭉 확인해 볼 수 있었고요. 자, 이거 별표 5개 했죠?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갑시다. 항 3개짜리예요. 곱셈 변형 공식.
얘는 뭐 무조건 따로 외울 필요 없고 그냥 딱 보고 합, 곱 이거 보면은 얘 구할 생각이 얘 구하래. 그러면 곱셈 변형공식이구나 이렇게 떠오르면 되고 얘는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을 에서 자 이거면 띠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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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띠링 2 띠링 2 띠링을 빼주면 되는 거니까 2에 a, b, b, c, ca를 빼주면 될 것 같아요까지만 떠오르면 돼. 됐지? 알았죠? 아 잠깐만 여담으로 하는 말인데 이래서 틀렸던 애가 있어. 누구 서술형으로 나왔을 때. 자 보기 1번 뭘 전개하라. 보기 2번 뭘 전개하라. 이거 전개하라니까 어떤 애가 이렇게 전개한 거야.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더하기 어디서 공부는 많이 했나 봐. 이렇게 했어. 틀렸어요, 여러분. 전개하여라 했는데 가로 보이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거 다 전개했어야 돼. 알았지? 이거 서술형 1점도 안 줘. 그냥 틀렸어. 알았지? 어? 그러니까 이런 실수하고 막 억울해하지 마. 어? 전개는 다 하는 거고 얘는 변형 공식이니까 이쁘게 쓴 거고. 알았지? 가로로. 어? 그래갖고 얘를 계산을 해주면 합의 제곱이니까 뭐야? 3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1이라고 쓰면 되고 9 더하기 2는 11 이러시면 됩니다. 쉬운 문제 하면 자 2번입니다. 별표 속에 별표. 내가 좋아하는 333. 자, 333 마이너스 3abc라는 곱셈 공식이 있잖아. 얘는 정말 많이 내 학교에서 이거. 333 마이너스 뭐라고? 3 ABC. 얘 뭐예요? 333을 가려. 뭐라고 쓸 수 있어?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거 내가 되게 좋아하는 거잖아. 그럼 여기 3차니까 여기 2차의 제스처가 와야 돼. A제곱, B제곱, C제곱 둘이 곱해서 부호 바꾸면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딱 이것만 쓸 줄 알면 돼. 알았지? 333 마이너스 3ABC 무조건 나오는 공식. 333 마이너스 뭐라고? 3ABC. 그러면은 이제 끝났네. 자, 이거 구하라는 거고요. 얘는 답이야 박스. 마이너스 3ABC니까 여기다 넣으면 되겠네. 마이너스 3 이렇게 될 거야. 3, 3, 9겠지? 천천히 넣는 거야 그냥. 합은 뭐라고 나왔어요? 3 곱하기 얘는 구해놨지만 만약에 1번 문제가 없었으면 너네가 구해야 되는 거야. 단계적으로 가고 있어서 그런 거지. 지금 11 마이너스 가로 열고 닫고 하면 AB, BC, CA니까 여기 나와 있네. 몇이라고 쓸 수 있어? 마이너스 1이라고 쓸 수가 있겠네요. 그럼 이 네모 박스님은 계산을 하면은 12에다가 3 곱하면 36에 플러스 9 이렇게 되겠네. 으악 넘어가면. 그치? 네모는 몇이다? 45다. 왜? 아, 마이너스 9다. 마이너스 9죠. 플러스 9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9는 몇이에요? 27 이렇게 쓰시면 돼요. 3번 문제로 바로 갈게요. 3번.
A제곱 B제곱 더하기 B제곱 C제곱 더하기 C제곱 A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아?
어, 제곱하면
그러니까 누굴 제곱하면 돼?
요거 A, B, B.
저것만 또 얘도 또 올라왔잖아. 우리 다 털릴 수 있어, 그치? 어? 그래가지고 이걸 다 제곱해야 되나? 이 생각하면 돼. 누굴 제곱하면 돼? AB 더하기 BC 더하기 CA. 한우라 감각이 살아있다? 어? 그 감각을 잃지 마. CA를 뭐 하면 된다? 제곱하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럼 얘를 제곱하면은 A제곱, B제곱 같이 잘 따라와 주세요. B제곱, C제곱 더하기 C제곱, A제곱이라고 할 거고 띠링, 띠링, 띠링. 2 띠링 하면 뭐야? 2 A, B제곱, C. 2 띠링 하면 뭐야? 2 A, B, C제곱 더하기 2 띠링 하면 뭐예요? 2 A제곱, B, C 이렇게 될 거야. 맞죠? 그래갖고 계산을 하면은 얘는 문제에서 구해놨다. 어디다가 구해놨어? 여기 있네. 마이너스 1에 뭐다? 제곱. 1은 얘 계산한 거야. 1은 내가 구하고 싶은 답 플러스 2abc를 묶고 a 더하기 b 더하기 c라고 쓸 수 있겠잖아요. 이렇게 전개하면 너, 이렇게 전개하면 너, 이렇게 전개하면 너. 네. 그래가지고 abc는 몇이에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야? 그래갖고 마이너스 2 곱하기 얘는 뭐야? 3이야? 이렇게 될 거야. 그치? 마이너스 6이 넘어가면 플러스 6이니까 ABC가 마이너스 3이라고? 그럼 마이너스, 야, 마이너스 3 곱하면 뭐야? 마이너스 6. 이거는. 야, 내가 가서 본다, 그냥. 얘가 마이너스 3이고 얘가 3이네? 마이너스 3이고 3. 마이너스 3이고서 마이너스 3 넣으면 마이너스 6, 3. 그치? 마이너스 18이니까 넘어오면 뭐야? 19. 답은 몇이다? 19예요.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야. 됐죠? 그래갖고 이것도 잘 풀면 된다, 안 된다? 된다. 유제 문제 되게 잘 푸시면 되고요. 띵크하기 1-27번도 학교에서 나왔던 문제거든요. 애들 많이 틀렸어요. 시험지에 들어가면 못 풀어, 걔. 못 풀어, 애들 시험지에 들어가면. 본인이 시험 본다고 생각하시고 풀면 되고. 됐죠? 1-10번 필수 체크는 한번 풀 시간을 줘볼게요. 마지막 문제입니다. 풀어봐. 1-10번. 1-10번까지고요. 여러분 숙제는 31쪽까지입니다. 찍어서 딱 해서 딱 풀었어? 잘했다 아주. 여러분 잠깐만 봐봐. 이거 이렇게 돼 있죠, 식 지금, 그지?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x, 2y, 마이너스 4z 이거 보이면 되고요. 니네 둘이 곱한 게 여기 있는데 두 배 돼 있고요. 그쵸? 니네 둘이 곱한 게 또 여기 있는 느낌이 살짝 이렇게 곱한 거. 반띵 돼 있는 게 있네. 다시. 자, 니네 둘이 곱한 게 여기 있는데 반띵 돼 있고, 니네 둘이 곱한 게 여기 있는데 반띵 돼 있고, 니네 둘이 곱한 게 반띵 돼 있네. 이런 느낌. 그리고 셋이 곱했는데 뭐야? 뭐 마이너스 8로 나누면 나오겠지. 이런 느낌 우선 보여야 돼, 살짝.
됐어? 근데 굳이 그거를 내가 정리 좀 이쁘게 해주자면은 이렇게 할게요. X를 잠깐 A로 두고 2y를 잠깐 B로 두고 이렇게 안 해도 돼. 마이너스 4z를 내가 뭘로 둘 거야? 잠깐 C라고 둘게. 눈에 보이라고. 그러면 얘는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뭐라는 걸 알아요? 3이라는 걸 알게 되겠죠? 동의하시는 거 맞아요? 그러면 XY라는 식은 뭐라고 쓸 거야? XY는 뭐라고 쓸 수 있겠어? 2분의 1 AB라고 쓸 수 있지? 다시 XY는 2분의 1 AB라고 쓸 수 있죠? 그리고 얘는 2분의 1 AB 더하기 BC 더하기 CA가 마이너스 11이라고 쓸 수 있어. 그리고 세 개 다 곱해봐. ABC 곱하면 뭐 나와? 마이너스 8XYZ가 나오거든? 그래서 XYZ는 뭐라고 쓸 수 있어? 그치? 그래갖고 어쨌든 뭐 ABC는 뭐라는 걸 알 수 있어?
마이너스 8, 마이너스 2, 4.
마이너스 24. 맞아? 이렇게 되겠네. 그치? 콜! 됐죠? 정리해봐 좀만 더. 그럼 얘 뭐라고 쓸 수 있어? AB, BC, CA는 몇이다? 마이너스 22. 이거 갖고 푸는 거야. 자, 합, 곱, 이 나온 거야. 세곱. 그런 상태에서 지금 얘를 구하라고 돼 있잖아. 그럼 얘를 다시 한번 좀 이쁘장하게 쓰잖아? 그럼 이거 뭐라고 쓸 수 있겠습니까? A 더하기 도와줘. B. 됐지? 그 다음에는 뭐라고 쓸 수 있어요? 2분의 1B, 2분의 1C. 그리고 2분의 1 B, 2분의 1 C. 곱하기 얘는 뭐라고 쓸 수 있냐면 C에다가 A 더했네? 라고 쓸 수 있어. 그럼 여러분들은 이거 2분의 1로 끄집어낼 생각 당연히 할 거라고 생각하고 내가 2분의 1 사실 AB 더하기 BC 더하기 C 더하기 A인 거야. 그렇죠? 얘 보고 얘 보면은 끝났네 이런 생각 하시면 되죠. 맞습니까? 그래서 이제 식 정리합니다. 2분의 1에 3-C, 3-A, 3-B라고 하는데 이거 따라왔었어야 됐는데 요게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뭐니까? 3이니까. 그렇죠? A 더하기 B는 3-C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됐죠? 그래갖고 다시 한번 힘들게 정리하면은 2분의 1에 가로 열고 3의 몇 제곱이야? 세제곱. 3의 몇 제곱이야? 제곱. 3 몇 번이야? 한 번. 3이 한 번도 없어요. 이렇게 쓸 수 있어. 3차식이니까 통과. 여기 가운데는 뭐라고 쓰면 돼요? 마이너스 A 더하기 B 더하기, 아이고, 자, 마이너스로 묶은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거 되니? 여기 2차니까 너 더한 거야.
됐죠? 그 다음에 뭐라고 쓸 수 있겠어? A, B, B, C, C, A. 오, 진짜 잘하네. 그리고 마이너스에 뭐라고 쓸 수 있어? A, B, C. 이렇게 깔끔하게 끝나죠, 이러면. 그리고 답을 내버리면 얘는 뭐라고 쓸 수 있냐면 2분의 1에 27님. 자, 마이너스 A 더하기 B 더하기 C 구해놨다. 3. 3 알로와! 그러면 3, 3, 3, 27 더하기 A 더하기 BC 더하기 C 어딨나? 여기 있다. 마이너스 22. 마이너스 22에 3 곱하면 마이너스 66. 그리고 빼기 ABC 어딨나? 마이너스 24네. 마이너스 24에 마이너스 붙이면 플러스 24. 이렇게 되겠습니다. 우리가 수학 사라질 거고 마이너스 66이랑 24랑 계산하면 마이너스 42. 마이너스 42를 2로 나누면 21 이렇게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갖고 이 문제가 되게 중요하고도 어려운 문제예요. 지금 담고 있는 거 알았지? 근데 더 중요한 건 이거를 한 번에 볼 수 있으면 더 좋았을 거고. 잘 정리하시고.